자, 계연수 선생은 실존 인물이다 아니다 허구의 인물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강단사학계에서는 계연수 선생을 가공인물로 만들어서 환단고기 자체를 이유립 선생이 조작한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계연수 선생은 실존 인물이죠. 그동안 계연수의 실존성에 대한 의문이 있었는데 이유립 선생이 왜 계연수라는 인물을 내세웠는지, 그의 아버지 이관집 등이 아니라 계연수 선생을 내세웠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왜 내세웠냐? 계연수 선생이 환단고기를 저술을 했으니까, 편저를 했으니까 그냥 한 거죠. 그걸 갖다가 뭐냐면은 가공의 인물을 내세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식의 의문을 던집니다. 이 장신과 마찬가지죠. 계연 선생은 실제 실존 인물입니다. 1920년 정신철학 통편에 거기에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21년 단군교 기관지 단탁 창간호에도 계연수 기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934년 이시영 선생의 감시만어라고 하는, 그 뭐야, 중국의 뭐 황배엄인가 이상한 사람이 우리나라 역사를 이상하게 쓰니까 감시만어라는 책을 써가지고 틀렸다. 그리고 이게 쓴 거죠. 거기에 보면 천부경이 후세에 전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라고 하면서 계연수라는 사람이 묘향산 숲속에서 발견을 하였다라고 하였는데 라고 하면서 계연 선생과 천부경을 이야기하고 있죠. 계연 선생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계연 선생이 처음에 조금 등장하다가 이유립 선생이 계연 선생을 끄집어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1942년에는 영변군지 초판에도 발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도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영변군지 42년판이에요. 여기 보면 계연수에 의해 1917년에 묘향산에서 채약 중에 발견되었다. 천부경이 발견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40년대에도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 50년대는 뭐냐면 계봉우 선생의 조선문화사라고 하는 1950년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입니까? 이 계봉우 선생이 카자흐스탄으로 강제 이주당해서 카자흐스탄에 있을 때죠. 카자흐스탄에서 계봉우의 조선문학사를 넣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1917년 계연수란 도인이 약을 캐러 영변군 백산에 들어갔다가 석벽에 쓰인 그 자를 이렇게 쭉 이렇게 석조하고 그것이 바로 윤효정의 손을 거쳐서 자기에게 오게 되었다라고 정신철학 통편에서 전병훈 선생이 이야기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을 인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바로 계연 선생은 1920년, 30년, 40년, 50년 쭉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인구에 회자되고 그것이 기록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냐면은 해동 인물지로 와서 1969년에 계연수의 자는 인경이요 호는 운초요 선천에 살았고, 그리고 단군세기 태백유사를 발간했고 이상용 마카에서 서로군정서에서 공을 세웠다. 그리고 경신년에 만주에서 사망했다. 이게 구체 덧붙여진 게 아니라 밝혀진 거죠. 1960년대는 독립운동의 역사가 처음으로 드러나던 때였습니다. 독립운동에 대한 사서들, 정리된 사서들이 6.25 지나고 나서 60년대 되어서야 드러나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이렇게 60년대에 드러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1975년 가면극에 의해서 가면극이라는 자가 밀정을 홍성납자, 관전현에 홍성납자에 보내어 운초 선생을 암살했다. 이것이 8월 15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된 겁니다. 계연 선생이 1920년 8월 15일에 밀정 가면극에 의해서, 이 밀정 가면극이 처음부터 드러났습니까? 최근에 드러났잖아요. 최근에 우리가 찾아보니까, 조사해보니까 이게 다 드러난 거예요. 백년의 여정에서 위순사 감옥 가면극이라고 했는데 독립신문 1920년 1월 10일자에 보조원 가면극이라고 제일 먼저 이게 드러났죠. 그리고 독립신문 5월 27일자에는 그 중에 악독한 자가 가면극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중에, 그 밀정 중에서도 가장 악독한 자가 바로 가면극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921년 3월 26일자에는 여기에는 바로 이 가면극이라는 자가 얼마나 악독한가를 보여주는 거죠. 명창하라는 사람을 갖다가 그 사람이 이제 본국에 거주하지 못하게 되니까 관전현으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1920년 4월경에 적헌병 보조원 가면극이 5, 6명을 데리고 와가지고 가택을 수색해서 물품을 탈취하고 6월경에는 두 달 뒤죠. 가구를 모두 불태웠다. 그리고 나서 5달 뒤에는 7, 8명이 와서 명씨의 부인을 난타했다. 중상케 하더니 또 두 달 뒤에 또 와가지고 7, 8명이 가옥까지 방화하여 버렸다. 진짜 악독한 놈이죠. 네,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품 탈취, 가구를 불태우고 부인을 난타하고 방화를 해서 완전히 씨를 말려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때 등장한 명창하라는 분이 누굽니까? 독립유공자예요. 2011년에 애족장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누구냐면 단학회의 관동 분회장입니다. 관동 분회장이 김효원이고 총무가 바로 명창하, 간부를 했었다. 단학회 간부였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학회 간부를 숙청하는, 단학회 간부를 그렇게 악랄하게 죽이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 계연 선생도 그렇게 됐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밀정 가면극을 통해 가지고 계연 선생이 그렇게 죽고 그렇게 불태웠으니까 그런 3,000권에 되는 사서들이 전부 다 없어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승 계연수의 죽음을 목격한 14세 이유립 선생이 소년통신원에 활약했다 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뭐 14세에서 독립운동 하냐라고 하잖아요. 네, 드러났어요. 독립운동가 오봉옥 지사에 의해서 그분이 적었던 삭주 군지에 보면은 66명의 천마산대 이런 대원들의 활동이 나오는데 이유립 선생이 나옵니다. 삭주군 출신 나이가 어려 천마산대의 대만 통신원으로 활동했다라고 나옵니다. 이걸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66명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 전부 대조해 보니까 반 정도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행적들이 다 나와 있고 그 행적들이 맞다라고 하는 거죠. 저것들. 그렇기 때문에 이유립 선생도 맞잖아요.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유립 선생이 바로 이 계연 선생이 압록강에서 사지가 절단되어서 이렇게 시신이 버려지는 그런 모습을 목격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계연 선생을 스승으로 해서 역사 교육을 받았던 이유립 선생이기 때문에 스승의 얼굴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초상화를 그린 겁니다. 이유립 선생이 양종현, 오선일 이 두 사람을 시켜서 고등학생일 때 두 사람을 시켜서 초상화를 그려라. 둘 다 이렇게 소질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오일영 선생, 이분은 만화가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활동을 했었죠. 두 개가 전부 다 남아 있습니다. 그 오일영 선생이 그린 그림은 개천각에도 이 초상화가 남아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계봉우 선생이라고 해서 수안계씨잖아요. 수안계씨. 서로 이제 모르는 존재였다는 건 지금 드러났습니다. 근데 계봉우 선생도 그 초상화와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초상화를 갖다가 그냥 헛그린 것이 아니구나. 그냥 모르고 그냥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보았기 때문에 그거를 그리라고 한 것이고, 이런 것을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연하게도 카자흐스탄에 가보니까 우리가 환단고기에 재정적인 지원을 했던 홍범도 선생, 홍범도 장군, 그리고 바로 그 옆에 계봉우 선생의 묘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 50m도 안 떨어져 있잖아요. 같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런 인연이 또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계봉우 선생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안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안계씨 족보에 계연수가 없다? 계봉우 선생도 없어요. 계봉우 선생의 아드님인데 저도 이제 카자흐스탄에 가서 만났습니다. 계향림 선생이라고. 이분이 언론에 내신 게 뭐냐면 족보에서조차 아버지의 이름이 남아있지 않던 현실을 안타까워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계봉우 선생은 오히려 더 저작도 많이 남아있고 기록도 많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족보에 없잖아요. 계연 선생이 없는 것도 그때 당시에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족보에 없다고 해서 계연 선생이 없는 존재다 이렇게 얘기하는 말이 안 되죠. 기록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데 기록이 한두 군데 남아있는 게 아니잖아요. 계연 선생은 분명히 실존 인물이었다. 그리고 실제 이유립 선생의 기록대로 그렇게 돌아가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